일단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지금 지산의 온라인 광고 홍보 담당을 하고 있고요. 강의 이력은 예전에 이제 경기도청 소셜미디어 전문가 과정 강의 총괄을 맡았었고, 중앙일보 온라인 홍보팀 대상으로 온라인 광고 분석 강의를 진행을 했었고요. 그 밖에 뭐 갤러리아 백화점이나 영단기나 해커스, 그리고 두산 패션 매거진, 보그, 보그걸, 얼루어, WGQ 등에서 이제 강의를 좀 했었습니다. 자기 자랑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런 데서 이제 강의를 했었으니까 믿고 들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다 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강의 진행 순서는 일단 제가 나눠드린 유인물에 그 부분만 보시고 순서대로 따라서 하시면 다 상위 노출 블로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이 어떻게 이런 순서로 운영을 했을 때 상위 노출 블로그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중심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네이버에서 상위 노출을 만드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